북한을 망하게한 3대 뻘짓. 1평양 세계 청년학생 축전. 88 서울 올림픽이 대성공으로 끝나자 열받은 김일성은 88 올림픽을 능가하는 세계적 대회를 개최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당시 공산권의 행사인 세계 청년 학생 축전을 1989년 평양에서 개최했다. 177개 국가 2만 2천명이 참가하였으나 문제는 축제 수익금은 0에 가까웠던 것. 축제를 열기 위해 건설하였던 경기장과 호텔에 큰 자금을 들여서 엄청난 손실을 입었고 60억 달러가 증발해버린 축제였다. 이순천 비날론 연합기업소, 순천 비날론 공장으로 산업화를 시도하였으나 쫄딱 망해버렸다. 북한의 리승기 박사가 개발한 신소재인 비날론을 전해들은 김일성은 이 소재를 대량 생산한다면 모두 고깃국을 먹을 수 있다며 큰 기대를 하였고 대규모 비날론 화학단지를 건설하였으나 북한의 전력난 조악한 품질 비날론의 비효율적인 특성으로 100억 달러를 공중분해 시켜버렸다. 삼서해관문, 남포특별시와 황해도를 잇는 대규모 토목공사였는데 북한은 평지가 좁으니 넓은 간척지를 확보하라는 김일성의 지시로 서해관문을 건설하였다. 하지만 북한의 쓰레기 토목기술 날림공사 자재 빼돌리기 재정난 등으로 완전 핵 폐기물급 잔해물이 탄생하게 되었다. 70억 달러를 쓰고 쓰레기를 만들어버린 것이다.